짱구들 안녕. 자, 이때까지 뭐 저번 시간까지 이 차 곡선 다 했고, 자, 이번 시간부터는 자, 평면 벡터, 벡터 하도록 할게. 자, 우선 벡터의 뜻과 연산부터 들어가 볼게. 자, 벡터의 뜻. 우리 벡터를 알기 위해서 어떤 양의 개념은, 자, 스칼라와 벡터라는 개념이 있는데, 스칼라는 크기만 있어. 뭐 체중이라든지 기온 뭐 이런 것들 있지. 뭐 또 속력도 마찬가지야. 근데 벡터는 크기뿐만 아니라 방향도 같더라라는 거지. 뭐 어떤 힘이라든지 뭐 속도, 가속도 또는 풍향 뭐 이런 것도 있지. 그래서 우리가 배우자 하는 거는 크기와 방향. 그러면 이 크기와 방향을 나타내려다 보니까 화살표가 필요했던 거야. 화살표가 방향을 나타내지, 크기를 나타내지. 알겠지? 왜 화살표가 필요하게 됐는지. 알겠지? 음. 자, 그러면 벡터에 대해서 좀 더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한 점이 있어. 그 다음에 또 한 점이 있어. 자, 이렇게 향하고 있어. 그러면 A에서 시작해서 B로 향하는데 크기와 방향을 갖는 선분 에이비. 알겠지? A에서 B로 크기와 방향을 갖는 선분 에이비를 에이비 벡터라 한다 이 말이지. A에서 B로 향하는 크기와 방향을 갖는 선분 에이비를 에이비 벡터라 그러고, 자, 여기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시점이라 그러고, 여기서 끝났기 때문에 종점이라고 하더라라는 거지. 시점과 종점이 중요하다. 알겠지? 그럼 선생님 요렇게 향할 수도 있지 않느냐? 그지? 요렇게 향할 수 있지도 않느냐? 그럼 그, 이때 이제 얘가 시점이 되고 얘가 종점이 되면 그때는 비에이 벡터라 그러는 거지. 비에이 벡터. 그럼 뭐야? 크기는 같잖아. 크기는 얘거든. 선분의 길이가 크기야. 크기는 같은데 방향이 반대지. 이걸 이제 사실 역벡터라고 그러거든. 근데 역벡터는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근데 by 에이비 벡터는 이렇게는 나타낼 수 있다. 이게 반대 방향을 나타내, 마이너스가. 알겠지? 플러스는 같은 방향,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이야. 그러니까 비에이 벡터의 반대 방향, 에이비 벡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역벡, 역벡터. 자, 에이비 벡터하고 비에이 벡터가 역벡터라는 거. 마이너스 붙이면 같다라는 개념인데. 자, 어쨌든, 자, 크기는 같은데 방향이 달랐어. 그 다음에 만약에 시점과 종점이 일치하면, 시점과 종점이 일치하면 우리 영벡터라고 부른대. 영벡터. 알겠지? 시점과 종점이 같으면 영벡터. 그 다음에 단위 벡터는 뭐냐 하면은 방향에 상관없이 크기가 일인 벡터. 크기가 일인 벡터. 일인 벡터. 방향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크기가 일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하겠대. 알겠지? 그리고 이걸 간단하게 이렇게 한 문자로 나타낼 수도 있더라. A 벡터 이렇게. 이렇게 시점과 종점을 나타내기도 하고 간단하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그러면 크기와 방향만 같으면 모두 같은 게 되는 거야. 봐. 방향이 다르니? 같지? 크기도 같지? 그럼 이건 같은 벡터야. 알겠지? 그래서 크기가, 크기와 방향이 같은 벡터는 무수히 많이 있다라는 거지. 알겠지? 그냥 기본적인 것만 알아두면 돼. 어. 결국은 문제 풀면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자, 두 벡터가 서로 같을 조건.
좀 전에 언급했듯이 자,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겠지. 그 대신 방향까지도 같아야 되지. 그러면 같은 거지. 그래서 에이비 벡터와 씨디 벡터 같은 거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라 치면 만약 이렇다. 이러면 씨에이 벡터는 디비 벡터가 같다 이 말이지. 크기와 방향이 같으면 같은 벡터다. 알겠지? 음. 그 다음에 이제 벡터의 연산이 있는데, 이제 벡터의 연산은 덧셈, 뺄셈, 실수배 이 정도 할 거야. 덧셈, 뺄셈, 실수배. 그러면 벡터의 연산은 어떤 게 있느냐면 이제 삼각형법이 하나 있고, 뭐 꼬리 물기라 그래. 꼬리 물기. 종점에다 시점을 갖다 붙이는 거고, 그다음 평행사변형법은 시점을 일치시켜줘. 시점을 일치. 둘 다 평행이동을 시키는데, 평행이동을 시키는데 얘는 종점에다 시점을 갖다 붙이고 얘는 시점끼리 일치하게 평행이동 시키는 거야. 봐. 지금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있는데 둘을 더하고 싶으면 얘를 요 종점에다가 살포시 평행이동을 시켜줘. 그럼 요렇게 오지? 그러면 A 벡터 더하기 B 벡터가 C 벡터가 된다라는 거야. 자, A 벡터 플러스 B 벡터가 된다는 거야. 이거 더하기 얘는 얘가 된다라는 거지. 꼬리 물기라는 거야. 그래서 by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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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서 다 이 벡터를 다 더하면 얘야 그냥. 알겠니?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시작한 것하고 제일 마지막에 끝난 것만 찾으면 돼. 덧셈만. 꼬리 물기로 했을 때. 꼬리 물기라는 건 이건 이렇게 되는 거야. 봐. 어떻게 꼬리 물기야? 봐. 에이비 벡터 플러스 종점과 시점이 이게 꼬리 물기야. 이게 꼬리 물기야. C 벡터, 씨디 벡터, 비씨, 씨디, 디이 벡터. 그러면 얘는 얘와 얘만 보면 된다는 거지. 이게 꼬리 물기야. 삼각형법에서 꼬리 물기로. 덧셈. 알겠지? 음. 자, 그럼 평행사변형법은 만약에 얘랑 얘랑 더하려면 시점을 일치시켜줘. 시점을 일치시켜줘. 그러면 자, 평행 얘를 가져오면 결국 얘가 되지. 물론 또 얘를 평행이동시켜서 가져가면 또 얘가 되고. 그래서 어쨌든 평행사변형법은 우리가 생각해도 열로 당기고 열로 당기면 열로 갈 것 같지 않냐? 그지? 어. 고, 그렇게 힘이 열로만 갈 수도 없고 열로만 갈 수도 없으니까 요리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대각선으로 가는구나. 대각선으로. 알겠지? 뭐 덧셈은 특별히 어려운 게 없어. 알겠지? 음. 자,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하고, 알겠니? 그 다음에 영벡터 더해봤자고. 그리고 이것도 봐. A 벡터 플러스 마이너스 A 벡터. 알겠니? 얘는 영 벡터야. 크기 같고 방향이 반대인 벡터 두 개 더하면 영 벡터라고. 아, 여기 있네. 알겠지? 음. 시점과 종점이 같으면 영 벡터. 자, 벡터의 뺄셈이 중요하다. 아주, 아주 중요한 거야. 이거는 사실은 뺄셈은 뺀다라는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한 벡터를, 알겠니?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바꿔서 두 개로 쪼개는 데 많이 쓰이는 거야. 두 개로 쪼갤 때 많이 쓰는 거야. 그걸 빼서 계산하는 개념보다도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가져갈 때, 만들 때 정말 필요한 거거든. 자, 일단은 먼저 개념부터 볼게. 바이. 자, A 벡터에다가 자, 얘를 갖다가 쌤이 X 벡터라 놓을게. 그냥 먼저 이렇게 해볼게. 요 A 벡터 있어. B 벡터 있어. 자, 얘를 쌤이 X 벡터라 놓을게. 그러면 자, B 벡터 플러스 X 벡터는 A 벡터잖아. 따라서 X 벡터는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인 거 알겠지? 따라서 얘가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거든. 됐니? 그럼 쌤은 어떻게 기억하고 외우고 있냐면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쌤은 도움이 돼. 어떻게 하느냐면 봐. 얘, 얘가 얘를 빼. 그러니까 얘가 무슨 일이고 하고 달려온다고. 봐. 얘가 얘를 빼. 그럼 얘가 무슨 일이고 하고 다가온다고. 그냥 선생님은 그렇게 기억하고 있다고. 알겠니? 그런 개념으로 좀 기억을 해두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볼게. 바이. 자, 에이비 벡터 있고, 그 다음에 에이씨 벡터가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by 에이비 벡터, 에이비 벡터에서 에이씨 벡터 뺀 게, 얘에서 얘를 뺀 게 얘라고. 알겠니? 씨비 벡터. 그럼 봐. 에이비 벡터는 에이씨 벡터 넘어가면 에이씨 벡터 더하기 씨비 벡터잖아. 그지? 넘기면. 자, 이것도 쌤이 얘기했잖아. 에이비 벡터에서 에이씨 벡터를 빼니까 얘가 무슨 일이고 하고 찾아간다고. 여기서 얘를 빼니까 무슨 일이야 하고 찾아간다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봐. 만약에 뺐다. 종점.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게 좋다고. 만약에 오에이 벡터 마이너스 오비 벡터는 비에이 벡터. 일단 얘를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고, 그것보다 여기서 열로, 여기서 열로 고치는 일이 더 많을 거야. 시점을 A로 바꾸고 시점을 O로 바꾸는, 여기서 요 작업이 더 중요하다고. 그래서 뺄셈이 의미가 있다고. 알겠지? 씨비 벡터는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씨 벡터. 오에이 벡, 아, 알겠지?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씨 벡터. 피비 벡터 마이너스 피씨 벡터. 내 마음대로 시점으로 바꿀 수가 있다고.
알겠지? 음. 그래서 의미가 깊다라는 거야. 다시 한번. 자, 만약에 씨비 벡터를 내가 나타내고 싶어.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그러면은, 자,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씨 벡터. 이거 먼저야. 피비 벡터 마이너스 피씨 벡터, 에이비 벡터 마이너스 에이씨 벡터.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게 뺄셈에서는 중요한 거야. 그리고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기억해둬 봐. 요 A 벡터야. B 벡터야. 자, A 벡터에서 B 벡터를 빼면 얘가 무슨 일이고 하고 간다고. 이렇게 기억해두면 좀 편해. 알겠니? 자, 다음은 이제 실수배로 넘어가서, 자, 실수배. 잘 봐. 이런 게 있다 쳐. 만약에 얘가 A 벡터라 쳐. 그럼 방향은 다 똑같아. 방향은 얘 다 똑같아. 방향 같아. 그러면 양을 곱해주는 거야. 얘 이에이 벡터. 양이야. 방향이 같은 거야. 알겠니? 크기는 두 배. 자, 얘 삼 에이 벡터. 양이지. 방향이 같은 거야. 크기는 세 배. 자, 얘는 봐. 마이너스 A 벡터야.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붙을 거거든. 방향이 반대야. 마이너스 A 벡터. 크기는 똑같아. 일, 절대값 일, 절대값 마이너스 일이라 생각하면 돼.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 벡터. 마이너스 삼, 방향은 마이너스는 반대야. 근데 크기는 세 배야. 이런 것들 있지. 자, 실수 K를 곱하면, 영이 아닌 실수 K를 곱하면 양일 때는 방향이 같고 알겠니? 그 다음에 음일 때는 방향이 반대야. 알겠지? 그럼 여기서는 자, 크기는 다 보여줬는데, 자, A 벡터가 영 벡터가 아니면 K가 양수면 케이에이 벡터는 당연히 방향이 같고 크기가 얘 크기의 K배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K가 음수면 방향이 반대고 크기도 절대값 씌워주고 얘도 절대값 씌워줘서 벡터가 되는 거고, K는 영이면 영 벡터지. 그리고 A가 영 벡터면 당연히 영 벡터가 되는 거고. 알겠지? 음. 실수배. 그러면 실수배가 나타내는 게 뭐냐? 평행을 나타내는 거야. 평행한 거야, 싹 다. 알겠니? 자, 실수배가 의미하는 게 뭐냐? 벡터가 평행하다라는 걸 나타내는 거야. 벡터가 평행하다. 자, 좀 이따 평행은 하기로 하고, 뭐 이거 봐. 뭐 이, 삼 A 벡터는 이 곱하기 삼 A 벡터, 육 A 벡터. 결합 법칙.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삼 A 벡터는 이 A 벡터 플러스 삼 A 벡터. 뭐 이렇게 쓰든 저렇게 쓰든. 자, 결합 법칙, 분배 법칙 성립한다라는 거지. 알겠지? 그러니까 크기와 방향이 반대. 방향이 같거나 방향이 반대면 평행이라고 했지, 쌤이. 그지? 평행이라 했지? 자, 벡터의 평행이야. 바이. 자, 마지막으로 이제 실수배로 나타낼 수 있으면 평행을 나타낼 수 있다 했지. 자, A 벡터가 영 벡터도 아니고 B 벡터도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 A, B에 대해서 평행하면 실수배로 나타낼 수 있고 실수배로 나타낼 수 있으면 평행하다라는 거야. 자, 서로 다른 세 점 있지. A, B, C가 한 직선 위에 있으면 당연히 에이씨 벡터는 케이에이비 벡터로 나타낼 수 있지. 그치? 그 다음에 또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 자, 한 점 O에 대해서 자, A, B, P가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 표현할 수 있거든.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 그러면 자, 에이피 벡터는 에이비 벡터에, 그지? 뭐 에이피 벡터는 에이비 벡터의 K배로 할 수 있잖아. 물론 여기서는 K는 이제 일보다 작겠지만. 알겠니? 자, 그러면 by 오에이 벡터, 오피 벡터, 오비 벡터야. 그리고 우리가 뺄셈으로 쪼개는 게 이래서 중요한 거야. 얘를 시점을 O로 가져갔지. 오피 벡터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 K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 그럼 오피 벡터는 자, 이거 먼저 나타낼게. 일 마이너스 K 오에이 벡터 플러스 K 오비 벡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거든. 얘네 둘이 더해서 일이 돼야 돼. 자, 둘이 더해서 일이고 그러면 P, A, B는 일직선에 있다라는 걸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알겠니? 일직선에 있다는 거. 일단은 뭐 자세한 거는 문제를 풀면서, 물론 이제 이렇게 하는 거는 쉬워 보이지만 문제를 또 직접 푸는 건 또 어려울 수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문제 위주로 이제 집중해서 볼게.